토익 강사의 일상 브이로그. 8시 출근을 합니다. 우리 학생이 그러는데 제 발걸음이 강남역에서 제일 활기차대요. 저는 오전 8시부터 오후 2시까지 쭉 6시간 쭉 연강을 하는데, 아이고, 제 강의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요즘 턱이 왜 그렇게 아픈지 알겠네요. 아주 그냥 쉴 수 없이 움직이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연강을 하고요. 네. 요 각도, 요 각도, 요 괜찮다. 수업이 끝난 후에는 또 학생들 질문을 받는 중이고요. 근데 사실 요거는 컨셉이에요. <laughs> 자, 이제 강의 끝. 여러분, 저의 신난 손놀림이 보이시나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갈 거거든요. 아, 8시부터 2시까지 쭉 연강하면 너무 배가 고파요. 오늘 제가 향한 곳은 바로 장원김밥, 우리 강남역 찐맛집 중에 하나죠. 여기서는 꼭 저 멸추김밥을 드셔보셔야 돼요. 저기다가 치즈라면까지 먹으면 그냥 아주 세상 꿀조합이죠. 제가 지금 열심히 떠먹고 있는 건 바로 된장국인데 저게 또 그렇게 구수하답니다. 아, 그리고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저 김밥 시키실 때 옆에 마요네즈 조금 짜달라고 해서 찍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강추, 강추. 오물오물 열심히 또 먹고 있네요. 아유, 아우, 또 많이 졸립네. 그죠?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어요. 또 계속해서 달려나가야 돼요. 아니, 우리 조교가 브이로그는 나긋나긋해야 된다는데, 이거 뭐 나긋나긋하게 목소리가 내가 안녕하세요. 저 메이크업 받으러 왔어요. 제가 지금 수년째 이용하고 있는 메이크업 하이힐이라는 곳인데요. 우리 이거 얼굴 가려주셔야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원장님의 손길을 거쳐서 짜잔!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당 충전을 위해서 공차로 왔어요. 눈을 왜 저렇게 뜨는 걸까요? 찍지 말라 그러네요. 제가 공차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바로 저 망고 스무디예요. 저걸 먹으면 힘이 그냥 팍 난답니다. 신난 저예요. 이제 당 충전을 하고 인강 촬영하러 이수로 고고. 이제 도착해서 마지막 점검을 한답니다. 입술은 꼭 발라야죠. 저거 안 바르면 아파 보인대요. 이제 머리도 풀고, 하하, 핸드크림을 발랐나 보네요. 촬영 PPT도 검사해보고 음향도 꼼꼼하게 점검해봐요. 이제 마지막으로 목을 축이고 힘을 끌어모아 엉덩이 팡팡! 이게 저의 촬영하는 모습이랍니다. 화면이 정말 많네요.
진지한 모습. 이제 마지막 문제 해설 강의랍니다. 짜잔! 촬영 끝! 헐, 많이 지쳤군요. 이제 짐을 싸서 제가 마지막으로 향하는 곳은 바로 역시 고단한 하루의 끝은 치킨이죠. 오늘 고생한 나 그리고 우리 조교님과 함께 우리는 술을 못 마셔서 치킨으로 짠! 짠짠! <laughs> 이렇게 하루가 마감되었답니다. 아이고, 버스에서 그냥 기절을 해버렸네. 눈을 뜨니까 또다시 학원으로 왔습니다. 와, 아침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오늘 쉴 새 없는 하루였어요. 제 빠른 말투만큼이나 오늘 숨가쁜 하루였죠. <laughs> 이렇게 브이로그 처음 해봐서 많이 어색한데 앞으로 더 나아지는 제 모습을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또 배움이 있는 그런 5분의 시간으로 만나요. 안녕!